이 미터 오십까지입니다. 금강소나무 한 육천 주 됩니다. 육천 주. 안녕하십니까, 치악산 두릅작목반입니다. 저희는 이제 주로 두릅, 엄나무, 약용수 묘목을 주로 취급하고요. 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 소나무 조경수도 일부 관리하고 있습니다. 여기 거는 어, 뜨지 않도록 매년 작업을 해왔고요. 어, 일 미터 오십부터 이 미터, 이 미터 오십까지 이 정도로 지금 키우고 있는 겁니다. 자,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아주 수형 뜨지 않고 A급입니다. A급. 저쪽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? 아, 잘 키운 금강소나무인데요. 이게 연수는 또 됐습니다. 이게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, 육 년째 컸는데, 요런 거는 뭐 조형으로 키우실 분들은 아주 좋습니다. 이 작은 거, 이 나이배기도 있고요. 조금 이렇게 그 속성으로 큰 나무도 있습니다. 저쪽으로 한번 큰 거 한번 재러 가보겠습니다. 자, 금강소나무인데요. 어, 뜨지 않고 굉장히 잘 큰 겁니다. 어, 지금 알루다가는 한 육 점 오 점 나오고요. 어, 키는 이, 이 미터 오십까지 나옵니다. 이 미터 오십, 이 미터 오, 그러니까 일 미터서부터 이 미터까지 어, 가능합니다. 한번 밭 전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커가 키우고 있고요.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곳은 저기 강원도 횡성 둔내입니다. 둔내. 둔내. 아, 금강소나무 일 미터에서 이